그냥 엄청 검은색 소복이 나왔어. <laughs> 여기 오니까 말도 이제 어렸을 때 쓰던 말 막 쓰네.
어이,
뻥 치고 있네. 우리가 누에도 키웠잖아요, 이 동네가.
왜? 뽕나무 밭이 어디 있어?
뻥리, 참, 이게 진짜 말하면 진짜, 그게 내가 목소리가 커지는 거야. 부대가 들어온 바람에 다 쓸어버렸지.
뽕나무 밭이 있었어?
그렇지. 많았죠. 아, 그럼요.
나 뽕잎 따로 다녔겠네.
아, 또 찾았다. 또 찾았다, 또 찾았다.
나는 예쁜 거 찾으려고.
이거 구멍 났나? <laughs> 어디서 나 또 찾았어. 아싸. 아싸. 나 이거 못 찾았는데 진짜 왜 눈에 오늘 왜 이렇게 잘 뜨지? 이게 취나물이거든요. 취나물이에요, 취나물. 여기 오계산이에요. 산이 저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걸 또 저 밑에 두 개 더 있어. 가마솥이라는 데가 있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항상 이거 저기 수영지가 있어가지고 사람이 많아. 너무 많이 걸어보니까 전부 다 마른 사람들이에요. 좋아요. 와, 개구리. 아니, 개구리 찍어봐. 개구리. 개구리. 엄마, 업었어, 업었어. 사람이나 개구리나 아주 그냥. 너무 좋아요. 지금 부대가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여기 어렸을 때 여기 키워왔던 자리예요. 2년 키워왔던 자리. 고양이 집이 뭐야?
당신의 사랑은 너무 힘들어. 서글픈 우리 사랑 님이라 부르리까 남이라 부르리까 님이라 부르리까 남이라 부르리까. 아후 하샤. 그대의 사랑은 너무 힘들어. 그 속을 알 수가 없어. 가까이 가 사랑바람 불어온다. 하늘 하늘 도리둥실 꽃구름 타고 오늘만 같아라 세상살이가 웃음이 절로 나오게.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. 아, 불을 밝혀라. 애니 오시는 길에 전산을 가슴에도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내 맘을 울린다. 지집에 배우는 저 새들도 이 내 맘 알까. 깊은 산중에 새는 중천인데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님 그리워 우는구나.
나는 친구가 그리워온다. 삼수갑산 격속산지 깊은 산길로게 어디에서 불어오라 회오리 바람 이내 맘을 울린다. 목공화솔 몰아치는 지겨운 겨울 푸른 저 소나무는 깊은 산중에 사연을 알까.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아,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. 님 그리워 우는구나. 삼수가 갑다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우리 친구 선글라스 딱 끼고 맥주 모자 쓰고 이제 여름이 온다는, 지금은 봄이 없는 것 같아요. 5월달인데 이렇게 더운데, 에? 반팔.
아니, 아니.
네? 여기 시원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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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시원해요? 안 시원해요? 안 시원해? <laughs> 내리 안 시원해? <laughs> 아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인제 오면서 <clears throat> 노래를 뭐를 불러야 될까 했는데 노래 선곡 좀 잘한 것 같죠?
네.
네.